LG룸앤티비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최신 2세대 LG 27인치 룸앤티비는 스마트 기능과 뛰어난 화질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넓은 화면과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영화, 드라마, 유튜브까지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어 집안 어디서든 엔터테인먼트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스마트 TV 기능으로 넷플릭스, 유튜브를 간편하게 이용 가능하며 미러링 기능으로 스마트폰 콘텐츠도 쉽게 공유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휴대가 간편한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리모컨 하나로 모든 기능을 손쉽게 조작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LG룸앤티비의 최신 기술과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